저는 예. 삼성. 이건 메기 같은데요? 메기 같은데 애들이 물 안에 있는 걸 빼놨나 봐요. 일단 두부, 그 다음 두부 한번 먹어볼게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m not fine. <laughs> This what?
あそこで。
This bus?
はい。
안녕하세요, 해피밤입니다. 저는 지금 프놈펜으로 가는 그 고속버스를 타기 위해 이 캄보디아식 썽태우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약간 변형된 지금 이 썽태우를 타고 고속버스가 있는 곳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따 버스 앞에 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Oh, I can find one dress.
지금 버스에 탔습니다. 큰 고속버스는 아니고 그 미니밴인데, 미니밴에서 좀 큰 밴 있잖아요. 큰 밴, 천장 높은 거. 지금 이 버스네요. 가는 게. 지금 안을 잠깐 보여드리면 좀 럭셔리하고 약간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그리고 바로 제 옆에 저랑 같이 가시는 아저씨인데 되게 궁금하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뭐 여러 가지 물어보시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좀 대기하고 있고요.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 한 2시간 만에 <laughs> 휴게실에 와서 섰습니다. 지금 비는 계속 오고 있고 일단 화장실 먼저 가야겠어요. 원래 <clears throat> 휴게실에서 한 20분 정도 쉰다고 했거든요. 근데 딴 데 같으면 시간 보고 막 차 계속 신경 써서 먹을 텐데 <laughs> 지금 저는 버스 기사님이랑 같이 좀 밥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해요. <laughs> 네, 지금 프놈펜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시엠리에서 6시간 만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종점에서 내렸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 다행히 제 숙소 잡은 곳이 여기서 이렇게 멀지 않아서 지금 한 4, 500m만 가면 바로 숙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어요. 재수가 좋습니다. <laughs> 와, 비 떨어진다. 아. <laughs> 야, 비만 안 떨어지면은 슬슬 걸어가면 참 괜찮을 텐데 지금 한 1.5km 남았거든요. 제가 처음에 구글을 잘못 봐서 처음에 그냥 툭툭이를 탈 걸 그랬나 봐요. 총 기록까지 하면은 한 1.8km, 2km는 좀 안 되는데 제가 구글을 잘못 봐가지고 처음에 꺾인 도로까지만 한 500m였는데 거기가 목적지인 줄 알았습니다. 야, 씨. 근데 비만 안 오면 걷긴 좋은데 비가 살살살 떨어져가지고 일단은 뭐 계속 걷겠습니다. 걷기 시작한 거니까 이양. 근데 뭐, 와, 저기 보세요. 높은 빌딩 올라갑니다. 여기서. 와, 씨. <laughs> 지금 도착했습니다, 호스텔. 야, 호스텔 앞에 이거 보세요, 이거 툭툭이들. 장난 아니다, 장난. Hello. 저는 예. 여기 호스텔이 양쪽으로 돼 있네요, 두 군데가요. 지금 체크인 한 데 말고 지금 옆으로 좀 더 와서 지금 딴 건물로 왔습니다. 아, 룸 9. 아, Hello. 와, 사람 많다. 아, 와우. 숙소 바로 앞이 메콩강이 흐릅니다. 저는 지금 짐 다 풀어놓고요. 잠깐 좀 누워 있다가 <laughs> 배도 고프고 하고 이제 또 동네 구경 좀 해볼까 하고서 지금 나왔습니다. 이제 한번 돌아볼게요. 일단은 뭐 이 앞이 메콩 강이 흐르고 있어가지고 일단 좋은데요. 일단 건너가서 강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앞에 바로 메콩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역시 여저씨 여기도 흙탕물입니다. <laughs> 삼성 오 S24 멋집니다. 강가에 갤럭시 S24 울트라, 오, 모형이 설치되어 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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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머리 한번 잘라볼까? 아, it's up to you. 아, yeah, pretty. Thank you. 아, 지금 머리 자르고 나왔습니다. <laughs> 딱 머리 자르고 머리는 안 감고 딱 머리만 자르는데 4불. 아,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5,000원 조금 넘네요. 5,000원 조금 넘는데 날이 더우니까, 와, 동남아에서 여행을 하면은 날이 너무 더우니까 조금만 이렇게 막 머리가 길어도 엄청 더 막 더벅머리 같고 또 땀도 엄청 많이 나고, 제가 또 땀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밥을 먼저 먹으려고 했는데 밥보다도 이발소를 보니까 머리를 먼저 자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머리를 먼저 잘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뭔가 좀 먹으러 가야겠는데 지금 야시장이, 아, 비가 떨어지네. 야시장이 이 근처에 있다고 하니까 야시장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구글로 검색해 가지고 야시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꼭 이 골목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 집 구조들이나 뭐라 그럴까요? 인테리어 돼 있는 게 보면 꼭 베트남? 약간 베트남 로컬 동네 와 있는 느낌? 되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여기도 뭐 <laughs> 공산국가 같습니다. 공산국가 아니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 <laughs> 주거 형태들은 공산국가예요. 딱 베트남 판박입니다. 여기가 이제, 나이트 마켓이 여긴가 본데, 아니, 구글에는, 구글 검색해보니까 이 캄보디아 시내에서 제일 큰 나이트 마켓이라고 지금 알려져서 왔거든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작은데요? <laughs> 뭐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서 그냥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좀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시작해서 저 앞에 요 큰 길까지 한 100m 되려나? 100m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옷가게들이 있네. 옷가게들이 있고, 아직 너무 일찍 와서 그런가? 쭉 옷가게들이네. 화장품, 여기도 청바지, 옷. 야, 이렇게 두꺼운 걸 입나? 여기서도? 운동화, 슈즈. 아니, 야시장이라고 왔는데 그냥 옷가게인데요? 아, 이런 뭐 먹고, 제가 볼 때 이 라인은 계속 옷가게예요. 이쪽 지나가는 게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길이? 화장품, 핸드백, 네, 모자 있고요. 특별하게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 <laughs> 프놈펜 시내에서 가장 크다는 야시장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아, 먹는 거는 별로 안 파네요. 안 팔고 대부분 공산품들, 신발, 뭐 의류, 액세서리, 시계, 뭐 이 정도? 아, 그러니까 뭔가 먹으려고 하면은 여기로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딴 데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아, 여기가 정문이었구나. 아, 프놈펜 나이트 마켓. 아, 근데 하여간 여기 진짜 재래시장, 이 근처에 <laughs> 시장들은 다 붙어 있거든요. 재래시장도 붙어 있고 뭐 여러 가지 로컬 시장이 붙어 있는데, 문제는 앉아서 먹을 만한 데가 없어요. 다 사갖고 가서 먹는 건가 봐요. 앉아서 먹을 만한 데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 과일, 야, 아니요, 생선을 잘라서 팔어. 우와, 생선을 스테이크처럼 잘라서 파는 것도 있네요. 여기는 무슨 저게 올라가 있어. 게, 새우, 옥수수, 이런 야채들도, 아, 싱싱해 보인다, 야채들은. 아, 내장, 곱창, 막창, 삼겹살. 여기는 아니야, 삼겹 부위가 아니네. 제가 배 쪽인가? 아, 내가 살아있어. 와, 이건 메기 같은데요? 메기 같은데 애들이 물 안에 있는 걸 빼놨나 봐요. 살아있어요 지금 애들이 다. 야, 미꾸라지다. 미꾸라지 있고. 와, 소라 엄청 커. 아, 여기는 또 손님이 하나도 없어. <gasps> 손님이 많은 데는 들어가고 싶은데 자리가 없고, 손님이 없는 데는 괜히 좀 깨름직해서 못 들어가겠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는 데는 또. 이게 로컬 국수집 같은데요. This one. 네. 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튀김 새우 좀 들어가고 두부 좀 들어간 것 같고 선지 들어갔고, 근데 하여간 국수인데 그냥 로컬 국수 같아요. 캄보디아 느낌에. 일단은 이게 시그니처 메뉴 같아서 이거 한번 시켜봤습니다. 일단 이 집도 <laughs> 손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올까 말까 순간 고민하다가 저 입구에 사장님이 머리가 백발이신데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이에요. 근데 왠지 포스가 여기 혹시 국수 장인인가? 그런 느낌이 딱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들어와 보자 하고 좀 그래서 들어온 겁니다 지금. 아, 지금 국수 나왔습니다. 지금 국수 보시면 이거는 돼지 조개인데요? 돼지 조개. 이거는 약간 뭐라고 그러죠? 그 전통 소세지 같은 느낌? 이거는 두부고, 새우 들어가 있고, 선지 들어가 있고, 이게 오뎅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일단 사진하고는 똑같이 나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사진하고 똑같이 나왔어.
일단 두부, 그 다음 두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보통 두부네요. 그냥 이상 워낙 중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두부도 이런 마파두부처럼 막 이상한 썩은 두부 들어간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밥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배불러. 와, 국수, 그냥 국수뿐만 아니라 들어가 있는 건더기가 많으니까 배가 부르네. 배불러서요. 저 강가에 가서 소화 좀 시키고 들어가겠습니다.